음식물 쓰레기 혁신템 주부들에게 추천하는 필수템. 주부 파워블로거입니다. 여러분께 정말 유용한 솔루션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Reencle Easy 음식물 처리기랍니다. 음식물 쓰레기의 악취와 처리의 번거로움은 우리 집에서도 늘 신경 쓰이는 문제였어요. 특히 냄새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죠? 린클 이지는 미생물 발효로 음식물을 자연스럽고 친환경적으로 처리해서 냄새를 확 줄여준답니다. 게다가 활성탄과 사중필터 시스템 덕분에 냄새 걱정 없이 쾌적한 주방을 유지할 수 있어요. 상부 투입 방식이라 사용하기도 쉽고 freestanding 설치로 공간 활용도도 좋답니다. 사용해보신 분들은 탈취 기능이 뛰어나 주방 환경이 크게 개선됐다고 하세요. 그리고 간편한 사용법 덕분에 음식물 처리도 스트레스가 사라졌다고 하네요. 여러분의 주방을 깨끗하고 쾌적하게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린클 이지와 함께하세요.